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을해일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주론은 사주 8글자에서 단지 2글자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MBTI를 보듯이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을목입니다. 을목은 뿌리 역할을 하죠. 다른 사람을 뒷받침함으로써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이 을목일간의 소명입니다. 그래서 기댈 사람을 찾게 되죠. 그러한 을목이 해수 위에 앉았습니다. 뿌리 역할을 해야 하는 을목이 해수 위에 떠 있죠. 그러면 굳이 뿌리를 내리려 노력하지 않아도 되겠죠. 을해일주 분들은 삶에 대한 치열함이 덜합니다. 아등바등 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먹고 살만하기 때문입니다. 해의 지장간에는 무, 갑, 임이 있는데요. 을목이 해중무토에 뿌리를 내리고 갑목이 솟구치는 것을 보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해수는 을목에게 사지입니다. 그리고 인성이기도 하죠. 30세 이후 새로운 학업을 시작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생산적인 공부는 아닙니다. 종교, 철학, 예술과 같은 공부에 심취하게 됩니다. 사회경제적으로 지위가 높아진다던가 돈을 많이 버는 공부가 아니기 때문에 성취가 깊어지고 직업으로 삼을 수도 있지만 먹고 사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먹고 살만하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의 경우도 생산적이지 못하니 매매나 임대 등으로 돈벌이가 되기 어렵습니다. 오래 묵혀둬야 하는 땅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배우자 궁이 사지이니 배우자가 나를 사하게 만듭니다. 죽은 사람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우리가 장례를 치를 때는 망자를 잘 씻기고 수의를 입히죠. 남자 을해일주의 경우 집에 들어가면 내 맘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늘 와이프 위주로 집안이 돌아갑니다. 그런데 딱히 흠잡기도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집안을 잘 꾸미고 나를 잘 챙겨주기 때문입니다. 불만이 있을 수는 있지만 내색하기 어렵습니다. 내가 없어도 집안이 잘 돌아가고 집에 가면 나는 죽은 사람이 되니 집이 불편하겠죠. 거기에 해수는 역마의 글자이기도 하죠. 출장이 잦은 직업을 가지거나 주말 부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중무토 재성을 아버지로 보면 아버지는 나를 사하게 만들죠. 해중 갑목 비겁도 나를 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을해일주 남자는 가업을 잇기 어렵습니다. 형제가 가업을 잇게 되는데요. 그 상황이 불편하긴 하지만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가업을 잇지 못하는 대신 돈이나 부동산 등의 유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자 을해일주의 경우 배우자 궁이 나를 사하게 만들죠. 가만히 있으면 남편이 꾸며주고 입혀주니 좋은데 내 맘대로 하지 못하는 건 좀 불편합니다. 그래도 여자분들은 그냥 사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업주부가 많고 직업을 가지더라도 생계는 남편이 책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중무토를 재성으로 보면 시어머니와 함께 살거나 시댁과 가까이 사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어머니가 나를 꾸며주고 입혀주니 내 맘대로 하지 못하는 건 불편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시집살이를 시키는 게 아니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해수는 역마의 글자죠. 역마의 글자가 나를 상하게 하니 나는 가만히 있는데 남편 때문에 이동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행도 본인이 원해서 가는 경우보다는 남편이 가자 그래서 가게 되고요. 다만 내가 챙기는 부분보다 남편이 더 챙겨주니 이동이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남녀공이 사지에 앉아있고 역마의 글자이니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급작스럽게 사망할 수 있으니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교통법규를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천재지변이나 태풍과 같은 재난에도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날씨에 주의하시고 위험한 장소나 환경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형충회합을 보면 사해충을 논할 수 있는데요. 사해충은 월 1충과 일시충이 발생할 수 있겠죠. 월지가 사화인데 해수와 충을 하면 아무래도 계절이 4월이니 수의 피해가 우려됩니다. 수는 인성이죠. 15에서 30세 사이에 부모님의 이혼 사별을 논하는데요. 식상과 인성이 충이므로 고부갈등, 할머니와 어머니 사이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아무래도 모친의 피해가 더 크겠죠? 물론 배우자와의 이혼도 가능합니다. 역마의 충이니 성장기의 이동수를 강하게 읽어줍니다. 사화와 해수의 지장간 중에 무토를 제외한 경금, 병화, 갑목, 임수가 피해를 보니 성장기의 진로가 막히거나 학업이 중단될 수 있고요. 형제의 사망도 읽어줄 수 있습니다. 친가 또는 외가의 어르신이 일찍 세상을 떠나실 수 있습니다. 일시충은 시지에 사화가 있는 경우겠죠. 30세에서 45세 사이에 이혼수를 강하게 읽어주고요. 지장간인 경금, 병화, 갑목, 임수가 피해를 보니 진로가 막히거나 문서 또는 관재수로 인한 재물의 손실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지를 충하니 자식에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네요. 원국의 사해충이 없더라도 유년에서 사화가 들어올 수도 있죠. 이동수를 강하게 읽어줍니다. 보통 4월에 발동되어 해월에 마무리가 됩니다. 이동하지 않는다면 사고수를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사화가 들어오는 해에 이동할 일이 없다면 여행 등을 통해 일부러 이동할 거리를 만들어서 사고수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을해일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주론은 사주의 MBTI 정도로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